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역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만은 이월 십일 오늘부터 다시 이제 우리 구역 함께 어, 모일 수 있으면은 여러분도 모여서 하면 더 좋고요. 우리 영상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같이 기도하고 말씀 나누고 또 우리가 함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함께 우리 이 교재를 가지고 영상이지만 하나님 은혜 아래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서서히 봄이 다가옵니다. 날씨는 좀 쌀쌀할 때도 많이 있지만은 결국은 봄이 올 것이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꽃들이 또 피어나겠죠. 힘든 시간들 보내는 중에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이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충만한 치유와 위로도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오늘 우리 교재와 함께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은 구십오 장 어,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하는 찬송. 지금 또 이렇게 같이 공부할 때는 좀 따라가기가 그러니까 마칠 때 꼭 기도와 함께 이 찬송을 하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또 주제가 되는 기도도 환난 중에도 기뻐하며 소망을 자랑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우리 조금 빠르게 같이 말씀을 읽읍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팁을 하고 우리 좀 말씀 나눌까요? 인도자 팁. 그리스도인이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역설은 기독교인의 삼 대 덕목인 믿음, 소망, 사랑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역설적 자랑은 환난이 소망을 빼앗는 원인이 아니라 오히려 소망에 이르는 관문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 총회 주제를 여러분도 들어보셨죠? 우리 교회에도 붙어 있는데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이게 다른 말씀도 있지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으로 예, 좀 근거를 하고 있잖아요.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 거룩한 산 제물 드리라 그랬죠. 이것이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이 영적이라는 말은 헬라어를 그대로 하면 좀 합리적 이런 뜻도 됩니다. 또 합당한. 우리에게는 이 합당한이라는 말이 좀 더 와닿죠. 이것이 너희의 합당한 예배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합당한 예배다. 예배라는 게 사실 어, 하나님 앞에 보이는 거거든요. 이게 뭐예요? 자세, 태도, 삶. 하나님 앞에 보이는 거. 그래서 우리 삶 전체가 예배다. 이 말, 이런 말 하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 총회인데 로마서도 그걸 강조하는 거죠. 삶으로 예배 드리는 거. 이게 왜 가능하냐? 로마서의 가장 핵심이 뭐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 이게 우리 이 로마서잖아요. 이신득의라고 그러죠. 이, 신, 득, 의를 얻는다. 믿음으로 의를 얻는 것. 이걸, 이걸 받은 사람이 우리예요. 의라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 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의인으로 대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나도 그래서 의인됨을 믿어요. 그리고 오늘의 주제와 연결돼요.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죄인이었으니까 하나님 앞에 못 서죠. 근데 이제 하나님이 나를 의인으로 대해주시고 나도 그 의인됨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 화평케 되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오늘 중심 말씀이 팔 절이잖아요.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물론 내 의가 내 때문이 아니죠. 예수님의 죽으심. 그것은 하나님 사랑을 확증한다. 나, 나를, 나에 대한 하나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이게 우리 믿음이에요. 이게 우리 성, 우리의, 우리의 은혜죠. 예수 믿게 되는 기쁨이고 감사죠. 그런데 오늘 이제 내용이 이제 뭐냐? 한번 봅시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만나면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데 왜 이리 힘드냐고. 예수 믿으면 만사 형통이라고 하지 않았냐고. 근데 그리스도인도 삶 가운데 예기치 못한 환난을 만난다 이 말이에요. 살아봐서 알잖아요. 시험과 고난으로 슬픔이 있고 낙심도 되고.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환난 중에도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지 않았고 고난 때문에 침체되거나 절망하지도 않는다. 오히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즐거워한다. 환난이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누가 뭐라고 그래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사람들. 믿음으로 의롭다 됐. 일 절 이 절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왜 화평 누릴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셨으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 갈라놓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의 대가를 치르고 갈라진 사이를 이어주셨다. 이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관계가 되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고 즐거워한다. 환난이 찾아오면 사탄은 우리를 시험에 빠뜨려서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완전한 화평을 이루셨음을 잊지 맙시다. 누린다. 화평을 누리자 그랬어요. 적극적인 걸 의미합니다. 이게 적극적인 즐김을 말해요. 그냥 눈치 보고 쭈뼛쭈뼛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적극적으로 즐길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화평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화해가 있을 때 여기에 진짜 생산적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화목하지 않고 화해하지 않으면 그 속에 새로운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발전이 될 수가 없어요. 화해가 이루어질 때 그 속에 엄청난 에너지가 솟아난단 말이죠. 살아보면 무엇이든지 깨지고 터지는 사람이 있어요. 또는 그런 관계가 있어요. 왜요? 화목하지 않아서. 좋은 얘기하고 즐거운 얘기하다가도 폭발하는 거예요. 정말 화목하고 화평하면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단 말은 뭐예요? 미래에 꿈이 있다는 거고 장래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화평이 깨지면 안 되는 거예요. 몸도 그렇잖아요. 속이 썩어가는데 병이 낫겠어요? 마음이 평안하면 육신의 병은 자연적으로 치유됩니다. 병 나아버립니다. 너무 예, 좀 심한 말이라고 할지도 모르지만 그래요. 그래서 화평하면 즐거워한다 그랬잖아요. 이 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화평은 즐거움, 기쁨이에요. 화목해봐요. 기쁨이 넘쳐요. 십일 절에 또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 즐거움 속에 뭐가 있겠어요? 감사도 있고, 심지어 이게 넘어갑니다. 이제 이 번으로 가요. 환난이 와도 도리어 하나님 사랑을 확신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은 예수 믿는다고 어려움이 없나 말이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다고 해서 만사가 형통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우리 경험이고 세상 삶이에요. 또 간혹 하나님께서는 성도에게도 환난을 허락하시더라 이거예요. 우리 욥을 봤잖아요. 환난 속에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와 연단을 거쳐 소망에 이른다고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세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던 욥, 그 고난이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여서 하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님을 뵐 수 있다면, 주님이 살아계심을 내가 몸으로 온몸으로 영혼으로 느낄 수 있다면 어떤 걱정, 환난, 어려움이 있어도 뭐가 염려입니까? 그게. 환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그분의 사랑을 확신하면 우리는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시고 죽음에서 부활시키신 하나님 사랑 때문에. 삼 절에 환난은 인내를, 사 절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요 인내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억지가 아닙니다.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서 말하는 인내는 억지 인내가 아니에요. 적극적 인내다, 그런 표현을 해요. 왜? 피할 수 있어요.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리 안 해요. 왜? 결과를 알기 때문에. 상급이 있기 때문에. 연단. 그 인내하게 연단될 때 뭐예요? 단단해지는 거거든요. 연단은 단단해짐. 예. 쇠. 쇠를 달구어 가지고 치잖아요. 그렇게 연단, 우리를 더 야무지게 만들어 주신다니. 환난이 우리를 인내하게 하고 적극적 인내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단단해져 가지고 어떻게 돼요? 소망을, 소망의 자리에 우리는 도달하는 거예요. 소망이 있으면 살거든요. 높고 귀한 신령한 비전이죠. 돈 많은 사람 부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권력 있는 사람 부러워요? 지금 요즘 정치하는 사람들 부러워요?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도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요. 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여기 오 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소망, 영원한 소망. 뭐 천국의 소망도 좋아요. 앞으로 또 우리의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는 것도 좋아요. 생명의 말씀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도 좋아요. 어떤 것도 다 우리 하나님 안에서 다 좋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왜? 하나님 사랑이 부은 바 됐대. 우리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랑을 부어주신다. 그래서 이것도 사랑, 저것도 사랑, 사랑 아닌 게 없어요. 그럼 됐죠. 이 사랑, 하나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건데. 결단에 기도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환난 중에도 인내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삶이 예배가 되게 하소서. 환난 도로 인내해요. 그리고 소망이 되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삶 나누기. 환난을 겪을 때 즐거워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환난 너머에 복이 보이지 않고 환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기도 어렵습니다. 너무 힘들어 주저앉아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찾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와 함께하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 하나님이 주실 복을 기대하자. 성령님이 하나님 사랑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합당한 삶. 아까 영적 예배할 때 영적이란 말 설명했죠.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서 화평을 소유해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가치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나의 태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또 그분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해주신 그 모든 것을 얘기하면서 어, 화평으로 하나님과 화평할 때 우리 삶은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변화는 어디서 온다고요? 다 변하고 싶잖아요. 좀, 좀 다른 삶을 살고 싶잖아요. 하나님과 화목하라.
사람과도 화평하라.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생각하면 바로 사람을 생각합니다. 뭐 오늘 이렇게 우리 구역 기도회 새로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 생각하고 나누고 또 말씀 보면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 아래 정말 그리스도인 됨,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사명, 또 세상에 누리는 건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약하고 병들고 어려움도 있고 환난도 있지만 하나님 사랑 때문에 우리는 살고 그 사랑으로 더 멋지게 영광 돌릴 그런 은혜를 생각합니다. 주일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을 통하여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화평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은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날 동안에 어려움은 항상 존재하지만 그 어려움 중에도 도리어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은 환난은 적극적인 인내를, 그리고 그 인내는 우리를 더 단단하고 야무지게 만들어주고 그 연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과 소망을 품고 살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세상에 그 어떤 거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우리의 소망이고 기쁨이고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으로 또 우리 가정에 하고 있는 일들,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그리고 나라와 민족, 그리고 튀르키예 지진으로 말미암아 시리아와 그 수많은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 민, 인류 가운데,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이 코로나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안에 연단과 또 인내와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 우리가 모두 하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